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Say_Game Channel의 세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삼월 삼 주차 주간 업데이트 소식입니다. 여행 및 운송입니다. 레전더리에는 오버플로드 타이런트, 쉐발 타이판, 하이잭 러스튼이 할인을 하고 있고, 워스톡에는 브리케이드 식스바이식스, 템파 무기화 차량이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남부 산안드레아스에는 인폰테 비터 듀크스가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엘리타스에는 시스페로우 군용 제트기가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차가 나왔습니다. 이름은 윌라드 유도라라는 차량이고 천구백육십 년식 뷰익 르세이버를 모티브로 만든 머슬카입니다. 금융 및 서비스입니다. 이번 주는 부동산 할인이 없습니다. 포디움에는 페가시 인퍼너스 클래식으로 변경이 되었고, 엘에스 자동차 모임 경품에는 코일 브롤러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럭셔리 쇼케이스에는 오버플로드 타이런트, 그로티 엑스 팔십 프로토가 있고, 시몬의 쇼룸에는 윌라도 유도라, 인테베로 코켓 디텐, 페가시 토로스, 바피드 블렛, 하이잭 러스튼이 있습니다. 달러 및 알피 이벤트입니다. 세 배 달러 및 알피 이벤트에는 대적 모드의 오버타임 럼블이라는 시리즈 일곱 개가 세 배 이벤트를 하고 있고, 두 배 달러 및 알피 이벤트에는 대적 모드의 스모 리믹스라는 시리즈 일곱 개가 두 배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일 점 오 배 달러 및 알피 이벤트에는 덱스의 풀리건 임무가 일 점 오 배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I'm afraid our time isn't up yet. I'm a healer.
This is for your own good.
Only I can help.
Slightest movement could send us all flying.
I can bring peace to all.
호스트로 First Dose, Last Dose 미션을 모두 완료하면은 아이제이아 프리드랜드의 오셀럿 버추를 선물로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아직 일반적으로 출시된 것은 아니니 에프엔에프 비슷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은 아직 안 정해졌습니다. 그리고 또 새로운 의상이 출시가 되었다고 하는데 자세한 내용은 옷 매장에 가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 주간 업데이트 소식은 여기까지 하고, 혹시나 빠진 부분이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